요 네 가지만 잘 준비하시면요, 위생허가 등록 소요 시간을 최대 2개월은 단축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 중국 컨설팅 사무소 소장 김송분입니다. 지난달에 코엑스에서 뷰티 박람회가 있었죠. 그날 저도 참관하게 됐었는데요. 그날 제가 봤을 때는 중국 바이어분들이 꽤 많이 참관을 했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 대표님들이 중국 바이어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중국의 위생허가 등록 유무가 큰 이슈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대표님들이 지금 시점에서 위생허가 등록을 하게 된다면 뭐부터 준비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입니다. 요 4가지를 준비하시면 차후에 중국 수출 기회가 생겼을 때 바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4가지만 잘 준비하시면요, 위생허가 등록 소요 시간을 최대 2개월은 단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방법이 뭘까요? 첫 번째는 제품의 전성분 확인입니다. 전성분 확인은요, 한국에서 전성분 사용에는 문제는 없습니다만 중국에서 의외로 사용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중국에는 기등록 원료 목록이 있는데요. 그 목록에 수록된 전성분만이 중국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생허가 등록 가능한 전성분이 맞는지 전성분 검토를 먼저 이뤄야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바로 원료 등록 코드 번호 유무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요거는요, 원료사 혹은 제조사에 확인하는 부분인데요. 원료 등록 코드는요, 한국에서 발급받는 부분이 아니라 중국 원료 플랫폼에 안전성 보고를 제출하면 당국에서 발급하는 15자리 일련 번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국 당국에 안전성 보고를 제출했는지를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요거를 원료 등록은 필수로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요. 설령 원료 번호가 없더라도 Annex 14 안전성 보고서 작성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으로 작성을 하셔서 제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더 좋은 방법은 원료 등록 코드 번호를 발급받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바로 단상자 세팅입니다. 단상자 세팅은 무엇일까요? 이미 한국에 런칭된 제품인데 단상자 세팅을 굳이 따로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중국 위생허가 등록하기 위해서는 중국 당국에 맞는 화장품 법규에 맞춰서 단상자 세팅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 이미 완성된 단상자 시안 그대로 중국 위생허가 등록을 할 경우 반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위생허가 등록 100% 등록되기 위해서는 미리 사전 세팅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효능 효과를 미리 설정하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 많이 사용하는 효능 효과가 주름 개선, 미백 이중 기능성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사실 중국에서 비특수 화장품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 미백 효능 효과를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중국 위생허가 등록할 때는 단상자의 미백 효과는 빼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위생허가 등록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래야 비특수 위생허가 등록이 되는 겁니다. 물론 비특수가 아니더라도 염색제, 기미크림, 선크림 이런 품목은 당연히 특수로 진행해야 되는데요. 대부분은 비특수 위생허가로 진행하기는 합니다. 기초 화장품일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무래도 한국과 효능 효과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위생허가 등록하기 위해서는 미리 우리는 어떤 효능으로 중국에 등록을 할 것이다 라는 걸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맞아요. 총 4가지가 있어요. 요 4가지만 미리 준비를 하신다면 정말 위생허가 등록을 그래도 2개월 정도는 단축할 수 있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위생허가 등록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될 사항이 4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전성분 확인입니다. 두 번째는 원료 코드 번호 확인입니다. 세 번째는 단상자 세팅입니다. 네 번째는 효능 효과 설정입니다. 이 부분을 기본 준비 단계를 잘 하시면 위생허가 등록에 큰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요 4가지는요, 대부분 위생허가 신청하기 전에 사전 준비 사항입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에서 위생허가 진행할게요 라고 했을 때 요 4가지 단계에서 2달, 3개월 오래 걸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체 위생허가 등록 소요일이 1년가량 걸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고 기회 될 때 위생허가 바로 등록하면 참 지혜로운 선택이 되겠죠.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